안녕하십니까. BMW 우아한자매 심현아 과장.
최우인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앞에 보이시는 io ix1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네.
저희가 보니까 X1을 하나도 <laughs> 영상을 안 찍었더라고요.
안 찍은지 몰랐어요.
네, 그러니까 몰랐어요.
네.
근데 그러니까요.
많이 팔리는 차인데.
저희 출고도 많이 되는데 이거를 안 찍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전시장에 전시차가 들어와서 저희가 이제 또 X1 중에서도 전기차 모델인 iX1 한번 준비를 해봤고, 저희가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iX1 지금 되게 좋게 들어가고 있고.
아니, 댓글 보니까 맨날 프로모션이 제일 좋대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모델은 진짜 이번 달에 제일 좋아요.
예. 영업사원들 말이 그렇지라고 할 수는 있는데 진짜 좋을 때마다 찍고 있어서 좋다고 말하는 것뿐이에요.
네. 맞아요. 좋은 차종을 저희가 이제 골라서 찍으니까.
저희는. 저희, 네, 좋은 차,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찍게 된 거고, 아직 보조금 남아있는 지역도 꽤 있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추경 2차 시작, 2차, 뭐 3차 시작한 지역도 있어서 남아있는 그 보조금들이 조금 일반 차종으로 빼온 지역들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11월, 이제 영상 올라갈 때면 11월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남아있는 곳들이 있으니까 선착순입니다. 보조금은 선착순이니까 빨리빨리 좀 신청을 해서 이제 보조금까지 같이 혜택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이제 보조금에 할인하면 어쨌든 5천만 원대에 얼마인지 정확하게 저희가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금액이 굉장히 저렴해지거든요.
네. 이 옵션에 이 금액이면 네, 진짜 가성비 쪽으로는 최고입니다.
네. 전기차에, 네, 그쵸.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저희 우아한 자매의 첫 번째 iX1 <laughs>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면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누가 봐도 신형 같은 느낌 아닌가요? 저희가 사실은 iX3랑 i4랑 전기 차량들이 굉장히 할인이 좀 올라가면서 많이 나갔었는데 iX1이 신형이라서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하면 사이즈도 커지기도 했고 어쨌든 전륜 구동 방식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쨌든 신형 자체 실내 디스플레이나 이런 것도 iX3 대비 신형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셨지만 할인 자체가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사실 할인을 넣으면 iX3랑 금액이 조금 비슷해지는 약간 이런 상황이었는데, 제가 이번 달에 그 11월 달 첫 출고가 iX1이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금액이 정말 좀 메리트가 있어졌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LED 라이트로 해가지고 저희가 들어가 있는데 블루 스티치는 빠져 있지만 그래도 딱 봐도 신형 같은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가장 다른 게 제가 봤을 땐 옆에 그릴인 것 같아요. 그릴이 저희가 원래 나오던 그릴 모양하고 아예 바뀌었습니다. 누가 봐도 신형인 kidney 그릴 들어가 있고, 약간 iX 그릴이랑 좀 비슷하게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네, 그래서 이것도 조금 스페셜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M팩이기 때문에 M 범퍼랑 그리고 외장 컬러 같은 경우에도 이 저희가 준비되어 있는 전시차가 스페이스 실버라는 컬러인데 M 스포츠에만 나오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뭐 5 시리즈, 3 시리즈, 뭐 iX3, X5, X6 아무데도 안 나오는 컬러고요. 네, 예전에 제가 기억하기엔 7 시리즈의 DPE 모델에 나왔던 컬러인데 이것도 실물로 보시면 예전에 그 은색깔이 아니라 약간 골드빛이 섞인 실버 색깔이어서 굉장히 예쁩니다. 그래서 이 컬러는 M팩에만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마크 같은 경우에도 전기차다 보니까 이렇게 파란 색깔 띠 둘러져 있어가지고 조금 더 귀엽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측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측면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일단 M스포츠랑 X라인이랑 가장 다른 게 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휠 같은 경우에 M스포츠 패키지는 19인치 휠로 들어가 있고 X라인은 18인치 휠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M팩을 좀 선택하셨을 때 조금 더 스포티하고 차가 휠이나 바퀴가 좀 더 큰 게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개인적으로 이 컬러가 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관리도 너무 쉬울 것 같고 흔하지 않은 컬러인데 또 막 그렇게 막 좀 질리거나 하는 컬러도 아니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M스포츠 선택하신다고 하시면 이 컬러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섀도우 라인도 이렇게 블랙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예쁘고 하단부에도 보시면은 섀도우 라인하고 맞춰서 블랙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뭐 옛날처럼 이제 튀어나와 있는 방식이 아닌 신형이다 보니까 뭐 5 시리즈나 뭐 7 시리즈나 뭐 이런 모델들처럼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는 기다랗게 나와 있는 그 손잡이로 들어가 있고요. 네, 문 여시면은 밑에 도어 라이트도 나오는데 지금 여기서는 보이진 않지만 그런 옵션들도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 보시면은 조금 제가 봐서 바뀐 것 같아요. 옆모습도 좀 누가 봐도 신형인 느낌이 있고 그리고 굉장히 좀 예뻐지기도 했고요. 후면 같은 경우에도 많이 바뀌었거든요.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입체적으로 바뀌면서 이제 가운데 쪽은 조금 얇고 길게 빠졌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륜 구동 방식의 4륜 구동이기 때문에 xDrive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iX3는 저희가 후륜이었기 때문에 4륜이 안 들어갔습니다. 근데 iX1은 4륜이 들어가 있어서 또 무조건 나는 4륜을 원한다 하시는 고객님들께는 좋은 선택지일 것 같고요. 하단부도 보시면 이제 M팩 같은 경우에는 M 범퍼 들어가면서 이쪽에 이제 조금 더 포인트로 입체적으로 들어간 거를 보실 수가 있어서 뒤에서 차를 보셨을 때 조금 더 차가 커 보이고 입체적으로 보이는 느낌을 직접 보시면 받아보실 수 있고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SUV다 보니까 네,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490리터고요. 폴딩 시 1495리터로 굉장히 널찍하게 이제 쓰실 수가 있고, 이것도 이제 탈부착이 저희가 이렇게 빼면 가능하거든요. 조금 더 높은 짐을 실을 수 있는 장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퀵모션이라든지 전동 트렁크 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5천만 원대의 전기차, 그리고 이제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SUV의 사륜 모든 장점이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한번 연락 주시면 저희가 할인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실내 보시게 되면 저희가 이제 앞에 팀장님이 설명해 주신 것처럼 M 스포츠 모델이라 핸들 디자인은 이렇게 M 핸들 들어가 있는 디자인 보실 수 있고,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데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돼 있는 차량들이 X1, X2, 그리고 뭐 액티브 투어러 이런 차량들이 지금 ID9 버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티맵이 장착이 되어 있다. 여기 보이시나요? 저희가 인증받은 주행 키로수가 310인데 지금 주행가능 키로수가 413 적혀 있어요. 실제로 운행하셔서 시동 키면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300 후반대에서 400 초반이 실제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저희가 다 뭐 X1이나 X2나 다 좀 비슷하게 들어가는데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 트림이 이렇게 세틴 재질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스피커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이제 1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기차에는 이 부스트 모드를 쓸 수 있는 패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M 스포츠이기 때문에 위에 headlining 부분이 블랙 인트라사이트로 들어가 있는 마감 재질 보실 수 있는데 X라인을 본다고 하시면 스탠다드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대신 이제 글라스 파노라마 선루프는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서 뒤에서 봤을 때 엄청 좀 큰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앞에도 보시면은 다른 차량들이랑은 다르게 좀 더 공간이 여유 있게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도 뭔가를 둘 수 있는 공간이 좀 많이 생겼고, 앞에는 이제 무선 충전 트레이를 핸드폰을 이렇게 세워서 넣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컵 홀더 공간 보실 수 있고 고속 충전 케이블이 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안에 들어가 있는 편의 기능을 한번 말씀드리면 Driving Assistant Plus가 이제 X라인에 들어가 있고 얘는 프로페셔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거의 다 동일한데 조금 더 추가되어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거든요. M 스포츠는 좀 옵션이 많아서 제가 편집자님한테 전달 드리면 자막으로 좀 띄워드리는 걸로. 그리고 이제 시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렇게 모카 시트 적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는데 모카랑 베이지 두 가지 컬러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뒷좌석도 보실까요?
일단 이렇게 뒷좌석도 보시면 지금 제가 앉아있는 공간 보시면 각도가 되게 많이 누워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지금 얘도 지금 뒤로 많이 와 있는 상태인데도 무릎 공간이 이만큼 남는 거 보실 수 있고, 천장 부분이야 진짜 키 큰 180 넘는 남성분들 타셔도 충분히 공간이 남을 것 같아요. 뒷좌석에서는 이제 송풍구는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게끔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고속 충전 단자 두 개 들어가 있는 이 트레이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얘를 여시게 되면은 이렇게 공간 쓸 수 있는 컵홀더 공간이 있고요. 이게 폴딩이 완전히 되기 때문에 접어서 공간이 좀 펴져 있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의자 접어서 공간 쓸 수 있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완전히 폴딩 되어서 이제 트렁크부터 뒤에 쪽까지 공간감이 충분히 나오는 거 보실 수 있고, 이 덮개도 저희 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차박을 하신다든지 캠핑을 하신다든지 하실 때도 좀 용이하게 쓰실 수 있는 이 폴딩 시트 들어가 있는 거 보여드리고, 조금의 각도 조절이 됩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앉아있을 때 되게 많이 누워있다고 했잖아요. 이걸 각도를 조금 더 당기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옆에 있는 걸 당겨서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저희가 오늘 iX1 차량을 알아봤고요. 전기차 차량이 저희가 판매량이 요즘에 굉장히 많고 조금 속상하긴 하지만 제가 어제 그 연차였잖아요, 과장님.
네. 네, 네.
너무 속상한 전화를 받았어요. i4를 저한테 구매하신 고객님인데 차가 사고가 나가지고 폐차를 하셔야 된대요.
네, 네, 네. 에? 사고가 크게 나셨구나.
앞에가 다 먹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고객님은 다치지 않으셨고 혼자 단독 사고신데 <laughs> 다행히 안 다치셨고, 예, 그리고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전기차라 사고 크게 났다고 했을 때 약간 무서웠는데 얘기들이 많으니까 불 안 나더라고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전기 차량 굉장히 안전하고요. 실제 영업사원들도 많이 타고 있는 만큼 안심하셔도 됩니다. 근데 또 iX1 차량이 신형인데 또 디자인도 워낙 예쁘게 나왔고, 네, 근데 이제 금액적으로 조금 이제 iX3랑 많이 차이가 없어서 메리트가 많이 없었는데 지금은 또 이제 그 메리트가 생겼거든요.
맞아요.
그죠, 과장님?
그쵸.
네.
공간도 사실 이제 iX3가 좀 더 넓기는 하지만 근데 실제로 타보시면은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는 않거든요.
그쵸. 네.
직접 타보시고 한번 차량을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iX3가 너무 좋은 차량이지만 아무래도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살짝 구형인 느낌이 이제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 중에서 좀 고민을 하셨다고 하시면은 iX1도 지금 이제 할인이 좀 많이 들어가니까 좀 선택 시기가 좀 괜찮지 않을까 해서 이제 추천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그쵸. 그쵸. 네. 네, 물량이 많이 남아있진 않은데 11월에 또 많이 들어올 거여가지고, 네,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보조금 신청도 뭐 한 10분이면 하거든요. <laughs> 둘 다 전기차를 많이 팔아봐가지고, 네, 빠르게 고객님의 보조금 저희가 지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우아한자매의 최우인 팀장.
심현아 과장이었습니다. 안녕.
안녕.